이 전까지는 무조건 요거를 끝낸다. 이거 안 하면 안 돼요. 어. 그래서 어차피 공통수학 일은요. 제가 아까 말, 말씀드렸잖아요. 이거 두 번, 세 번 반복한 다음에 다음 과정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끝나기 전에 이거는 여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거 도형하면서도요. 이거 도형하면서도 일 다시 이 나갈 때 얘네 계속 사실 일 다시 일은 하고 나면 사실 요거를 계속 반복하는 게 좋아요. 이 다시 일, 삼 다시 일. 반복은. 얘 하면서도 얘네들 반복. 얘 하면서도 얘네들 반복. 얘 하면서도 얘네들 반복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요게요. 사실 이 다시 이가 여기에서 제일, 저게 제일 문제예요. 저게. 어, 도형은 사실 언제 하는 게 제일 좋냐면요. 방학 때 하는 게 되게 좋아요. 왜냐면 좀 여유 있을 때 해야지 이게 도형이라는 게 원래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. 문제를 풀 때도. 그러니까 이 도형은 방학 때 해놓고 학기 중에는 혼자 문제집 한 권 정도 풀면서 복습하는 이런 형태로 나가는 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.